오늘은 칼국수 전문점 예상순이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칼국수 전문점을 창업했을 때 과연 얼마나 가져갈 수 있을까 하는 문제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칼국수에 미친 남자 칼미남입니다. 제가 요즘 좀 바빠서 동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동영상에 올릴 수 있는 주제들은 머릿속에 많이 좀 정리를 해놨는데요. 그 실제적으로 동영상을 촬영하는데 요새 좀 바빠가지고 못했습니다. 저희가 여름이 제일 바빠요. 여름이 사계절 중에 이제 가장 큰 성수기인데 요즘 특히 더워가지고 어, 좀 많이 바쁩니다. 에, 그 이유는 이제 두 가지인데요. 저희 메뉴 중에 저희 비장의 무기 콩국수가 있습니다. 콩국수 아주 맛있습니다. 저는 저희 모든 메뉴가 우리나라 최고의 맛을 에, 보인다고 하지만 특히 그 중에서도 콩국수가 일품입니다. 에, 저희가 여러 가지 좋은 재료를 쓰고요. 또 정성을 기울이고 어, 오랜 기간 동안에 쌓아온 그 이제 노하우가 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저희가 그 칼국수 가정 간편식이 요즘 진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반조리 형태로 이제 가정에 직접 배달해 드리는 이제 그 시스템인데요. 이제 몇 번 올렸죠, 동영상에. 근데 이게 이제 날이 더우면 이제 겨울에 제일 많고요. 여름에도 어, 그 수요가 많습니다. <laughs> 자, 좀 주제에 어긋난, 벗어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칼국수 전문점을 창업했을 때 내가 얼마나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 예비 창업자들이 가장 큰 관심을 보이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창업 비용이죠. 두 번째는 이제 예상 순이익, 이제 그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이익이라는 부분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두 가지가 있죠. 어, 전통적으로 이제 capital gain, 그러니까 이제 이, 에, 시세 차익, 에, 뭐 얘기를 하자면 권리금이죠. 권리금. 내가 일정 기간 장사를 하고 나가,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걸 처분했을 때 과연 권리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부분하고, 두 번째는 이제 운영 수익입니다. 실제적으로 가게를 운영했을 때 일정한 자본을 투하해 가지고 이제 가게를 운영했을 때 매달 얼마씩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두 가지입니다. 먼저 그 첫 번째 건을 말씀을 드리면 결론적으로는 그 권리금은 별 기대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에, 과거에는 이제 그런 이제 겨-, 권리금이 많았습니다만은, 있었습니다만은 지금은 전반적으로 경기가 그렇게 좋지 못한 상태에서, 어, 권리금을 받기가 상당히 어려워졌습니다. 물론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초기에 창업할 때는, 에, 이 첫 번째 것은 배려하지 말고 생각하지 말고, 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열심히 하다 보면은 그게 이제 어떤 경제 상황도 바뀌고 그 가게가 잘 되면 당연히 투하한 것보다 많은 그 권리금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초기에 장사를 시작하실 때는 이 권리금을 생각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답이 나옵니다. 초기에 창업을 할 때도 절대 권리금을 주고 들어가지 마세요. 특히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굳이 그렇게 좋은 자리, 예, 비싼 자리, 권리금을 주고 들어갈 자리를 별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갈 때도 뭐 그렇게 권리금을 아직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제로 깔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초기에 권리금을 주고 들어갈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물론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 이제 시설들, 시설들이 잘 돼 있고 그 시설, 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건 바닥 권리금이고요. 그 시설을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경우에는 그 이제 그 시설비로 일정, 어, 금액을 드릴 수는 있어도 뭐 바닥 권리금이랄지 그런 부분은 뭐 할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또 한 가지는 이게 그렇다면, 에, 우리가 장사를 해서 권리금을 전제로 하지 않는다면, 에, 오랜 기간 동안에 장사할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어, 어, 적어도 몇 천만 원, 많게는 이제 몇 억 단위를 투자해 가지고 뭐, 어, 어, 일, 이 년도 안 돼 가지고 뭐 망한다면 솔직히 그거를 그 비용을 가지고 해외여행을 갔다 왔으면 뭐 추억거리도 만들고 좋지 않았겠습니까? 저희는, 저는 그렇습니다. 대전제가 일억 미만으로 창업하시고 길게 십 년 이상을 장사를 하실 생각을 하셔라. 그리고 매달 오백만 원 정도의 수익은 가져가야 되지 않느냐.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뭐 이제 아이템 선정이랄지 십 년 이상 하려면은 이제 아이템 선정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유행을 타지 않고 꾸준히 매출이 오를 수 있는 이제 아이템 선정이랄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겠죠. 제가 앞서, 어, 올린 동영상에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 이제 제가 매출에서 그 비용을 뺀 개념이 이제 운영 수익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이제 에, 또 예비 창업자들이 많이 이제 참, 어, 생각을 잘못하시는 부분이 그렇습니다. 어, 이제 어떤 걸 창업할 하려고 할 때 이런 매-, 순이익이라는 개념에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어, 매출이라는 부분에 너무 치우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어디 가니까 막, 어, 손님들이 줄을 섰더라. 매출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 점포들 중에, 어, 이런 분들, 이런 손님, 이런 사장님들 많이 제가 접했는데요. 장사는 잘 되는데, 그러니까 매출이 많다는 얘기죠. 내가 가져가는 게 없어. 그게, 그거는 이제 비용 관리를 잘못하신 거죠. 그분이 이제 경영을 하면서 그런 걸 잘못 관리하신 부분도 있지만 초기에 전체적인 시스템을 잘못 선정한 부분이 있습니다. 매출이 아무리 늘어나도 비용이 그 이상으로 늘어난다면 가져가는 게 없죠. 몸만 피곤하고. 그러니까 이제 결론적으로는 예, 창업에 접근하실 때 매출보다는 순이익이라는 관점, 매출 비용을 감안한 순이익이라는 관점에서 접근하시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자, 매출도 늘고, 어, 비용도 최소화하고, 그러니까 매, 그러면 제일 좋겠죠. 그렇다면 이 매출을 극대화하는 방안이 뭐가 있을까요? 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에, 요즘 또 뭐 경기가 침체돼 가지고 이제 가격 부분을 손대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저가 전략이죠. 저가 전략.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가 전략은 매출은 늘어날지 몰라도 몸은 몸대로 피곤하고 가져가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에, 매출을 극대화할 수 있는 가장 보수적이고 전통적인 접근 방법은 외식 사업의 경우에는 맛의 경쟁력이라고 봅니다. 맛이 있어야 됩니다. 에, 그 가격이라는 부분은 어떻게 하수 전략이고요. 물론 어떤 프로모션 차원에서, 홍보 차원에서 이제 일정 기간 이제 세일을 한다든가 그건 가능할지 몰라도 상시적으로 그리고 시스템적으로, 어, 저가 창업은 아니라고 보고요. 맛의 경쟁력을 갖춰야 된다. 그 어디도 접근할 수 없는 차별적인 맛의 경쟁력을 갖춰야 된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맛은 뭐, 뭐, 맛, 맛이라는 부분은 좋은 재료, 정성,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의 업력이라고, 어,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용 최소화를 방안을 말씀을 드리면, 비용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요, 요즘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인건비입니다. 인건비. 요즘 인건비도 많이 올랐고요. 인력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있는 직원을 임금을 적게 주려고 하지 마시고 전체적인 인력 관리를 타이트하게 하세요. 뒤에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저희는 원 플러스 원 시스템입니다. 주방 한 분, 홀 한 분, 내지는 원 플러스 이분의 일, 내지는 원 시스템. 제가 뒤에 예상, 그 시나리오별로 나눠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인력을 최소화하셔야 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임대료입니다. 임대료는 <clears throat> 솔직히 경기가 침체되다 보니까 권리금도 많이 이제 없는 경우가 많고요. 그 좋은 자리가 권리금이 없이 나온 경우를 제가 종종 봅니다. 그 다음에 임대료도 많이 요즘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창업할 수 있는 적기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식자재 비율이죠. 식자재 비율. 식자재, 매출 대비 식자재 비율이 얼마냐라는 부분이 이제 중요합니다. 이런 세, 이 세 가지를 잘 관리하셔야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저희, 제가 예상 순이익표를 만들었습니다. A안, B안, C안 세 가지 시나리오를 가지고, 어, 이제 예상 순이익표를 만들었습니다. 어, 이거는, 이 표는 저희 홈페이지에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에, 제가 예상 순이익이기 때문에 실제 운영에는 가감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에, <laughs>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이 예상 순이익표의 전제는 첫째는 키오스크를 설치해야 됩니다. 에, 그 자동 결제기죠. 자동 결제기가 큰 역할을 합니다. 어, 키오스크를 꼭 설치를 한다는 전제고요. 두 번째는 식자재 비율을 저희는 삼십삼 점 오 퍼센트로 잡았습니다. 어, 이제 메뉴별로 제가 이제 식자재 비율, 즉 식자재 총비 나누기 이제 영, 그 매출 총액이죠. 그게 이제 총 삼십삼 점 오인데 메뉴별로 보면은 이제 가격 대비 에, 그 식자재비를 보면 이십 퍼센트도 있고 사십 퍼센트도 있고 그렇습니다. 저희가, 어, 평균적으로, 어, 삼십삼 점 오 퍼센트를 좀 보수적으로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임대료는요, 어, A안은 이백오십만 원, B안은 이백만 원, C안은 백오십만 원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인력은 A안은 어, 원 플러스 원, B안은 원 플러스 이분의 일, C안은 원 그렇게 잡았습니다. 인건비는 어, 이백삼십만 원으로 잡았고, 월 이백삼십만 원으로 잡았고요. 아, 그리고 월 매출은 그 A안은 이천사백만 원, B안은 천팔백만 원, C안은 천이백만 원으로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일매출 기준으로 해서 팔십, 육십, 사십이 되겠죠. 예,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공과 잡비를 넣습니다. 공과 잡비는 전기료, 수도료, 가스료, 그리고 이제 배달 대행, 배달 대행비랄지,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배달의 민족 요기요에 내는 배달 수수료를 잡았고요. 이렇게 했을 때 저희가 순이익이 A안은 칠백육만 원, B안은 오백삼십칠만 원, C안은 삼백십팔만 원이 나옵니다. 이거는 에, 이제 사장님의, 사장님이 이제 직접 일을 안 하신다는 전제고요. 좀 이거는 비현실적이죠. 그리고, 어, 직접 하셔야 됩니다. 그 아래 순이익 이를 보시면 이제 사장님이 이제 직접 하시는 경우에 이제 A, A안은 천백육십육만 원, B안은 팔백육십칠만 원, C안은 오백사십팔만 원을 잡았습니다. 이것도 그렇지만 A안은 경우에 뭐 예를 들어 부부가 직원 안 쓰고 부부가 전적으로 하는 경우에 이제 A, 그 A안 천백육십육만 원이 나오고요. 어, 어, B안은 이제, 그러니까 A안은 이제 부부가 이제 하루 종일 같이 하는 경우에 종업원을 쓰지 않는 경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B안은 일과 이분의 일을 전적으로 이제 부부가 하시는 경우에 하고요. C안은 이제 부부, 이제 한 분이 직접 하시는 경우, 이제 직접 운영 시에 이제 이렇게 나오는 금액입니다. 말씀을 드렸지만, 전제, 전제, 미리 말, 말씀을 드렸지만, 이거는 어디까지나 예상 추정치이기 때문에 실제 운영하는 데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칼국수 전문점 예상 순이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네, 에, 도움이 되셨으면, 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